유리용 예, 주자입니다. 자, 어디 팀 하나 없이 정말 양각으로, 양각으로 또 깎아서 아, 바탕은 유리용을 했습니다. 깎은 부분은 또 그대로 백색으로 두고 양각문 또 용을 그렸습니다. 물론 명대 진품은 아닌 걸로 보입니다. 그렇지만 아마 민국 시기에 재현 고방이라고 그러죠. 재현한 걸로 보입니다. 정말 어디 이 일부러 어, 때묻히지 않고 어, 수십 년 지난 도자기입니다. 작품 너무 좋죠? 언젠가는 모두 진품이 됩니다. 그래서 좋은 도자기를 모으셔야 됩니다. 깨끗하고 좋은 도자기 모으시기 바랍니다. 유리용 예, 주자입니다. 자, 어디 팀 하나 없이 정말 양각으로, 양각으로 또 깎아서 아, 바탕은 유리용을 했습니다. 깎은 부분은 또 그대로 백색으로 두고 양각문 또 용을 그렸습니다. 물론 명대 진품은 아닌 걸로 보입니다. 그렇지만 아마 민국 시기에 재현 고방이라고 그러죠. 재현한 걸로 보입니다. 정말 어디 이 일부러 어, 때묻히지 않고 어, 수십 년 지난 도자기입니다. 작품 너무 좋죠? 언젠가는 모두 진품이 됩니다. 그래서 좋은 도자기를 모으셔야 됩니다. 깨끗하고 좋은 도자기 모으시기 바랍니다.